안녕하세요. 엠필라테스 강사 하리입니다. 오늘은 기구를 사용하지 않고 매트 위에서 circling을 이용한 간단한 복부 강화 운동에 대해 알아볼까요? 마시고 준비, 내쉬는 숨에 상체 up, 마시고 반복. 두 다리 커피 테이블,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up, 똑같이 반복. 마무리, 두 다리 천장 쪽으로 사선 일직선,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up 해주시면 돼요.